이십이 년 구월 십팔 일 오후 세 시 사십팔 분입니다. 안녕하세요, 공이이사입니다. 저기 단기 하락하고 있는 거를 뚫어주고 눌려주고 있는데, 어, 지금 이 모-, 무빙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위로 이제 올라가주는 디딤돌 발판을 만든 것 같아서, 예, 여기서 롱을 탔습니다. 네, 그래서 요 가격입니다. 지금 롱 탄 거는 요 가격에 지금 가지고 있고요. 제가 이전 영상 보시면 숏을 어디지? 이쯤에서 숏을 탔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롱을 숏한 거에 두 배 정도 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이만큼의 숏의 손해를 보고 있잖아요. 요만큼 간격으로. 근데 만약에 제가 목표한 대로 여기까지 롱이 올라가 준다고 하면, 그리고 롱이 익절을 하게 되면 롱이 이제 이만큼 먹은 거잖아요. 그 숏의 손해는 이만큼이 되는 거고, 그래서 요거 두 배, 숏의 두 배를 먹은 거니까 아마 이만큼이 돼서 같은 포지션을 둘 다 날린다 하더라도 수익일 겁니다. 네, 수익일 거고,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왔을 때 롱만 처리하고 숏을 계속 들고 있는다면 다시 하락으로 이제 전환됐을 때 이제 거기서 이제 또 추가적인 수익이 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롱을 탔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제 생각과 반대로 갈 수도 있겠죠. 음, 제 생각과 반대로 간다면 그러니까 쏟는 그림이잖아요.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첫 번째 요건은 지금 요 저점을 깨야 됩니다. 지금 바로 여기, 여기 있는 이 저점을 바로 깨야 되고, 두 번째는 이 channeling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상승의 힘을 잃었다고 봐야 되는데 아직 그런 모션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롱을 보고 있습니다. 어, 대표적으로 봐볼 만한 모양은 요런 모양이 될 것 같아요. 요런 모양. 여기 보시면 고점을 찍고 한번 retest 준 다음에 충분히 저점을 찍어줘요. 충분히 저점을 찍어주고, 저점이 만약 다 나왔다고 했을 때 한번 올려주고 눌러줍니다. 그래서 이 내려오고 있는 추세를 돌파를 해주고 눌리는 모습. 네, 그 다음에 올라가주죠. 여기서 똑같이 대입해보면 얘 같은 경우는 요, 요 모양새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요, 요 아마 차트 그림 이렇게 될 건데, 네. 충분히 빼주고 한번 올려준 다음 빼주고 조정 다 끝나니까 돌파해주고 눌리는 모습. 네, 그 다음에 다시 가줄 거라고 보고, 만약에 실패하면 그때는 실패하는 거 보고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하고요. 이따가 저녁에 저게 성공한지 실패한지는 저녁에 나오겠죠. 저녁에 나오는 모션 보고 나머지 추가로 대응을 하겠습니다. 제가 한 이십칠 원 정도니까요. 그쵸? 여기 터지면 바로 본전인데 그거는 네, 터지는 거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